유다의 귀족 중 아주 똑똑하고 멋진 젊은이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잡아오도록 하라. 여러분, 이게 무슨 소리죠? 옛날에 바벨론이라는 아주 아주 큰 나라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바벨론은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이 다스리고 있었어요. 이 나라가 유다라는 나라를 쳐들어가서 유다에 있는 귀족 중에 아주 멋지고 똑똑한 젊은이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잡아왔어요. 유다는 옛날 이스라엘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포로로 잡아온 젊고 용맹한 친구들을 바벨론의 학문을 가르치고 그리고 좋은 음식과 좋은 환경에서 지낼 수 있도록 했어요. 그래가지고 옛날에 우리나라가 일제시 강점기 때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름이 일본식으로 바꿨잖아요. 이와 같이 이때에 바벨론에 잡아온 이 유다 사람들의 이름을 바벨론식으로 개명하게 했어요. 그 이유는 잡아온 이 유다, 유다 사람들을 바벨론에 충성한 국민으로 만들기 위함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잡혀온 유다 사람들, 이 젊은이들 중에서 누구보다 지혜롭고 누구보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구였는지 알아요? 그 사람은 바로 다니엘이란 사람이었어요. 다니엘은 매일매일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에 있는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무릎 꿇고 매일매일 기도했어요. 다니엘은 기도가 습관이 된 사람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바쁜 날에도 어려운 상황에도 기도하는 것을 빼먹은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서 다니엘은 기도하지 않는 다른 신하들보다 지혜로운 사람이 돼가지고 왕의 총애와 사랑을 듬뿍 받는 사람이 되었답니다. 그래가지고 사랑을 많이 받으니까 사람들이 미워하겠죠. 시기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잘 나가는 다니엘을 시기하고 미워하는 다른 신하들이 어느 날 왕을 찾아갔어요. 찾아가서 왕이여, 왕은 누구보다 지, 어, 지혜로우시고 누구보다 위대하시고 누구보다 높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저희 총독과 총리와 법관과 관원들이 모여서 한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 법은 이제로부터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다른 신이나 다른 사람에게 기도하는 사람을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했습니다. 왕이 이곳에 도장만 쾅 하고 찍어주시면 어느 누구도 이 법을 바꿀 수 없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왕이 아니야, 어떻게 나보다 위대한 사람이 없어 하고 도장을 안 찍었을까요? 아니요. 왕은 신나서 도장을 쾅 찍었어요. 아, 이제 누구도 나보다 위대한 사람이 없다고? 이제 나를 신처럼 섬기겠다고? 하니까 왕을, 왕이 너무 신나가지고 도장을 쾅 하고 찍어버렸어요. 자, 여러분, 다른 이제 이제 다니엘이 아닌 다른 신하들이 다니엘에 대한 시기와 미움과 그리고 나쁜 마음을 품었어요. 이것은 바로 죄예요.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닌 마귀가 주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죄란 어떤 것일까요? 초등부 친구들, 죄란 어떤 거예요?
맞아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말이나 생각이나 행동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마음을 품는 것, 그게 바로 죄예요. 내가 주인된 삶을 살아가는 것, 그리고 내 욕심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내 뜻대로만 살아가는 것, 바로 이게 죄예요. 이 신하들은 죄를 품었어요. 그리고 우리 또한 죄를 품었어요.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 우리 사랑하세요? 안 사랑하세요? 사랑하시죠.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죄의 결과는 사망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말하는 사망이란 지옥을 뜻해요. 지옥은 하나님과 영원히 이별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고통과 괴로움이 있는 곳을 바로 우린 지옥이라고 해요. 여러분들 그 지옥에 가고 싶나요? 가고 싶지 않죠? 그런데 우리가 그러기 때문에 마귀로부터 마음을 잘 지켜야 해요. 죄라는 것은 아주 번식력이 강해서 그냥 두면 하나님과 점점 멀어져가고 우리에게서 하나님을 잊혀지게 만들어요. 어느새 자기 자신에 대한 이기심으로 가득 차서 다니엘을 질투해서 죽이려고 하는 왕의 신하들처럼 변하게 만들어버려요. 결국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기도하는 사람은 사자굴에 던져넣겠다는 이 법이 전국으로 선포돼요. 자, 그러자 사람들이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것을 두려워하게 됐어요. 아, 이러다가 사자의 밥이 되면 어떡하지? 난 하나님한테 기도할 수 없겠다. 삼십 일만 꾹 참고 삼십 일 뒤에 기도해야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하나님한테 기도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매일매일 하나님한테 기도하던 우리 다니엘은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다니엘의 집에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다니엘은 왕이 이 법을 통과시킨 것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그 기도의 습관을 버릴 수가 없었어요. 다니엘이 이 전과 마찬가지로 창문을 열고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것을 까먹지 않았어요. 다니엘, 창문을 닫고 숨어서 기도하면 되잖아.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어요. 다니엘, 너 그러다가 사자의 밥이 되면 어떡해? 야, 삼십 일만 꾹 참고 삼십 일 뒤에 기도하면 될 것을 넌 그건 못 참니? 다니엘, 굳이 무릎 꿇고 손 모으고 창문을 열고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들으시잖아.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다니엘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게 지혜로운 행동일까요? 다니엘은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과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사자굴에 던져진다고 해도 다니엘은 기도를 멈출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진정한 왕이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다니엘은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다음 날 아침 왕궁의 사람들이 북적북적 모였어요. 그러자 어떤 사람이 말했어요. 여러분, 다니엘을 잡아넣어야 됩니다. 다니엘은 왕 외에 다른 신에게 저-, 기도하지 말라 그랬는데 다른 신에게, 다른 신인 하나님에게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습니다. 우리 다니엘을 사자굴에 집어넣읍시다! 사람들이 이랬어요. 다니엘은 결국 사자굴에 집어넣어줬어요. 그래서 사자들이 순식간에 다니엘을 어흥하고 잡아먹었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니엘을 지켜주셨어요.
다니엘을 지켜주신 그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사자의 입을 막으시고 다니엘을 손끝 하나도 다치지 않게 다니엘을 지켜주셨어요. 죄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지키지 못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그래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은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에게도 그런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사자의 입을 막아버리시고 다니엘을 해치지 못하게 다니엘을 지켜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다니엘은 정말 대단해요. 죽기 직전인 사자굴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다니 말이에요. 다니엘의 쉬지 않는 기도 때문에 하나님은 다니엘을 강한 기도의 용사로 만들어주셨어요. 다음날 다리오 왕이 사자굴에 가봤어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죽어 있었어요? 살아 있었어요? 살아 있었어요. 그러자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끌어올리고 다니엘을 시기해서 다니엘을 죽이려고 했던 신하들을 사자굴에 집어넣으라고 명령했어요. 그러자 그 사람들이 사자굴 바닥에 발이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어흥 하고 잡아먹어버렸어요. 다리오 왕과 모든 백성들이 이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모두 경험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을 믿게 되었겠죠. 다니엘의 기도를 통해 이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었어요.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기도하시나요? 혹시 기도하는, 기도하지 않는 친구는 없나요? 어, 게임이나 다른 노는 것에 마음을 뺏겨서 하나님에게 집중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잊어버리는 친구는 없나요? 어, 기도를 대충 하는 친구, 옆에서 친구가 어머 제발, 어머 예원이 봐, 기도하는 것 봐, 너무 웃기다. 사람들이 이렇게 친구들이 이렇게 말할까 봐 너무 창피하고 부끄러워가지고 밥 먹기 전에 식사 기도할 때 하나님 잘 먹겠습니다. 예수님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하는 친구는 없나요? 하나님은 그런 친구들을 기뻐하시긴 하겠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는 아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이 신령과 진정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새벽 기도에 나온, 새벽 기도에 참여하신 모든 성도분들과 우리 학생들이 다니엘처럼 기도의 참 능력을 경험하고 강한 기도의 용사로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 다니엘처럼 제일 먼저 하나님을 찾게 해주세요. 그리하여 그런 저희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해주세요. 세상과 타협하는 삶이 아닌 거룩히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새벽부터 졸린 눈 비비며 예배의 자리에 나온 학생들 있습니다. 목사님을 통해 기도받을 때 마음이 상한 친구들, 건강하지 못한 친구들 주님의 치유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세요. 그리고 그들의 부모님과 친-, 선생님들에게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해주셔서 선한 청지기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의 꿈을 꾸는 아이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